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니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식물을 주시고 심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고 알곡으로 모아서 곳간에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추수감사절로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기쁘신 대로 축복하사 우리 세대교회에 축복하시고 은혜 주셔서 이 자리가 차고 넘치는 은혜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함께 머리 숙여 예배드리는 가운데 아버지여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 믿음의 축복을 부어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돌아갈 때 기뻐 뛰며 돌아갈 수 있는 아버지여 주님의 자녀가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성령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케 하셔서 전하는 말씀들이 은혜의 말씀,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늘의 신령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오늘 처음 오신 분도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은혜 받는 절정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추수할 일꾼들이라고 하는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980년대의 말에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하나님의 외침을 전하던 일명 말세의 소리라고 하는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알려주신 바에 따르면 의정부에 있는 한 교회의 성도들이 작년만 1,500명 정도 출석하는 그런 중에 구원받은 사람이 약 3분의 1, 500명에 불과하다고 가르쳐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 1,000명 정도는 구원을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현재 개신교의 교인들이 800만 명이니 1천만 명이니 하는데 과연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더군다나 주님께서 오실 날이 날로 날로 가까워오고 있는 이때에 이러한 사실을 대단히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시면 이방인들에 대한 구원은 이미 막을 내립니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대환란이 시작되게 되면 우리 이방인들 구원은 없어요. 대환란이 딱 시작되면 그때부터 전 3년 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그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환란이 오기 전에 우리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돌아오시면 성령님의 감화감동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더 이상 구원을 받을 수가 없게 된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님들이라면 특히 마지막 때의 진리를 잘 아시고 깨닫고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면서 우리는 그 진리를 잘 전하는 사명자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 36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상하며 유리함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민망히 여기시니라는 말씀은 마음이 동정심으로 요동하게 된다는 뜻으로 괴로워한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시고 민망히 여기셨을까요? 왜 괴로워하셨느냐 이 말입니다. 그 이유는 참다운 목자가 없기 때문이랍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당시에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리고 서기관, 율법사들, 장로들은 종교 지도자들이 많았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다운 목자가 찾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마치 목자 잃은 양들처럼 고생하며 유리하며 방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12사도를 세우시기 전에 여기에 모인 무리들을 추수하는 일꾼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라고 하나님께 간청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참다운 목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참다운 추수꾼이란 어떤 분들일까요? 우리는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한 가지 한 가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35절 중반절에 보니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께서 거기 모인 백성들에게 천국 복음을 말씀 전파하셨다는 말입니다. 왜 마태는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강조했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계신 하나님의 선민이니까 마땅히 자기들은 다 천국에 들어가면도 해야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천국 복음을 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당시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서 대단히 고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로와 소망은 주기커녕 점점 열악해져가는 사회 현상 때문에 낙심과 좌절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에 제사장 무리들인 사두개인들은 로마 정부와 결탁을 하여 권력을 받기를 유지하고 권력을 잡고 있기를 급급했습니다. 백성들을 가르치는 바리새인들은 랍비, 즉 선생이라 칭함을 받으며 백성들로부터 존경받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보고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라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백성들은 고통을 외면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만을 좋아하고 하는 그들의 외식과 위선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참 목자가 목자를 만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고통 속에서 소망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자 권세 있는 말씀이로다 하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나가서 소망 없는 나날을 보내던 그들이 큰 위로와 소망을 가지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중세시대를 영적 암흑기라고 하지요. 중세시대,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를 말해요. 그 시대가 400년이에요. 400년을 암흑기라고도 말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당시의 기독교 지도자들을 깨우고자 마틴 루터로 하여금 종교개혁을 단행토록 한 겁니다. 종교개혁을 하게 된 동기는 그 당시에 면죄부 사건이 때문에 그렇고, 면죄부 사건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간 영역을 연옥이라고 그래요. 연옥이라고 하는데 우리 조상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죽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 영역에서 떠들고 있을 때 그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돈을 금고에다 딱 넣는 순간, 헌금함에다 그 돈을 딱 넣는 순간 그 영혼들이 천국으로 올라간다. 이것이 면죄부 사건이에요. 그래서 카톨릭 중에 이단 중에 가장 큰 이단이 카톨릭이에요. 네, 카톨릭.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톨릭 된다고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 카톨릭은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려고 만든 종교가 카톨릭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를 통해서 종교 개혁을 단행시킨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님 당시에 중세시대 암흑기와 같은 별반 다름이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 큰 위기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성경 공부가 왕성하게 되던 증거된 적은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은 점점 어두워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죄악으로 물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행에 휩쓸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시대에도 예수님 당시나 종교 중세 교회 시대처럼 참다운 목자가 별로 없고 진리는 왕성하게 증거되는 것 같지만은 천국 복음은 증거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그래요. 목사님들이 전하는 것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기도하라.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이 그거래요. 그래서 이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그런 설교를 안 해요. 11조 해봐라. 네 창고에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지 않느냐. 세속적인 설교. 헌금 많이 해라. 다 채워주신다. 30배, 60배, 100배로 채워주신다. 이런 것만 설교를 하셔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독교가 세속주의로 자꾸 변화돼 가고 있는 사실입니다. 오로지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세상 것에 휩쓸려서 자꾸 그렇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천국 복음과 땅의 복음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돈하셔야만 천국을 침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은 천국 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란 연단하여 정결하게 하여 익은 곡식으로 열매로 만들어서 천국 곳간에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연단을 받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을 받고 환난을 당하고 있던 것이 이것이 저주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안 익어가니까 빨리 익게 만들어서 곡식을 걷어서 천국 곳간에 들이시려고 우리에게 연단을 주시는 거예요. 이 연단이란 제련소에서 금덩이를 넣어서 달궈서 녹여서 불순물은 다 태워버리고 순금 99.9만 건져서 천국 곳간에 넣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익지 않으면 추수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농사를 져봐도 알잖아요. 푸른 곡식은 빌 수가 없잖아요. 안 비죠. 익어서 고개가 숙여지야만 그 곡식을 베서 덜어서 가라지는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물에 넣고 알곡은 모아서 곳간에 넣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쭉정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로지 알곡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시 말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처럼 거룩해져야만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님들로 하여금 연단이라는 과정을 통과하도록 예비하셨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옷이 더러워지면 세탁기도 넣고 빨지요. 세제를 넣어가지고 돌려서 빨지요. 깨끗하게. 이와 마찬가지로 이 연단 속에다 우리를 집어넣어서 깨끗하게 빨리 빨아서 깨끗한 옷을 입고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예비하신 것이 예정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예정을 하셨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예정을 하셨다는 겁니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연단을 받으면 마치 자기 신앙생활이 잘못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아 어려움을 당하는 것으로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목사님들은 연단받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축복을 주기 위함이라고 잘못 가르쳐주고 있는 목사님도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누룩 중에 누룩이요 세상적인 복음이요 기복신앙이요 성도님들을 영적으로 병에 들게 만드는 세상적인 설교라 이 말입니다. 욥의 고백을 보십시오. 욥기서 28장 23장 10절에 보니까 나의 가는 길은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연단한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욥을 더욱 믿음이 좋은 성도로 만들기 위하여 연단, 즉 연단이라는 과정을 통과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 혹독한 연단을 받은 욥이 나중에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욥의 고백입니다. 욥의 고백. 욥기 42장 5절에 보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즉 연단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에 대하여 마치 멀리 계신 분처럼 귀로만 들어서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이 하는 간증을 듣고 하나님에 대하여 막연하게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연단을 마친 후에 마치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보는 것처럼 가까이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연단을 다 마치고 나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대접이 되어 마치 눈으로 보는 것 같이 믿음을 소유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연단을 마치고 나니까 믿음이 더 견고해졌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교역자들은 어떻게 가르칩니까? 욥이 받은 세상적인 축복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욥이 연단 중에 인내하니까 갑절이나 축복을 받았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단 중에 머지않아 주실 축복을 생각하면서 참고 인내하라고 가르칩니다. 그 결과 연단을 마치고 나니 영혼이 잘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덤으로 육신의 축복을 주신 거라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된다고 했습니다. 내 영혼이 먼저 잘 돼야 육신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이제 다른 목사님들은 이 육신의 축복만을 강조하고 있어요. 영이야 죽든지 말든지 내가 작년, 올해 내년에는 내 영혼을 살리자, 이걸 표로 삼았어요. 붙여놨어요. 내 영혼을 살려야 돼. 이는 뭐 육신 이 껍데기는 내가 내 영혼이 죽는지 사는지도 모르고 저리로 자라, 쉬자, 편하자, 즐기자, 먹자, 이것만 추구하는 놈이 이 육신이에요. 육신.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왔다고 그랬어요. 세상에서 왔다고. 그러니 우리는 내 영혼이 죽는지 사는지는 알아야 돼요. 내 영혼이 A 플러스 B는 몰라도 내 영혼이 사느냐 죽느냐 알아야 돼요. 세상 지식 몰라도 돼요. 몰라도 천국 갑니다. 그러나 내 영혼이 죽는지 사는지는 확실하게 알아야 내 영혼을 관리할 수 있고 내 영혼을 살릴 수가 있고 내 영혼을 사랑하여 천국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 영혼을 무시하지 마세요. 내 영혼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을 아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36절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에게 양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양들을 양육하게 잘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목회자들이 예수님처럼 맡긴 양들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양들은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얼마나 큰지 아셔야 됩니다. 실족하고 영적으로 방황하기 때문입니다. 유리하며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찾아가서 이 복음을 전파를 하셔야 됩니다.
하늘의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고 열심히 믿음의 경주를 하도록 용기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뭐라 해도 저희들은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비록 외적으로 보기에는 초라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보기에는 항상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나사로 문턱에서 얻어먹던 그지 나사로, 그 나사로를 보세요. 보기에는 육체적으로 볼 때는 비참하고 참 불쌍하게 보이지만 그 영혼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 영혼에 천사들에게 받들려 하늘나라로 들어가요. 그 부자는 이름도 나오지 않아요. <clears throat> 이름도 나오지 않아요. 그냥 부자라고만 했어요. 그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가서 나사로에게 손끝에 물 한 방울을 찍어서 내 혀에 서늘케 해달라고. 그 물 한 방울 손끝에 찍어서 갖다 혀를 서늘케 한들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냉수 한 그릇 먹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하고 싶어서, 그것이 그리워서. 아니, 우리들은 이 땅에서 조금 잘못 살아도 괜찮아요. 불쌍하게 살아도 괜찮아요. 없이 살아도 괜찮아요. 집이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의 집은 영원한 천국에 있습니다.
아멘.
거기서 영원히 잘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마지막 때 추수꾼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 때 추수꾼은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임명을 받은 추수꾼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삯꾼이라는 책망을 받습니다. 삯꾼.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를 다스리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기를 희생하기를 거부한 것은 세상의 물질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도님들을 영적으로 잘 이끌어 가려면 내가 먼저, 목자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만 됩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정치적인 욕망이 강했고 바리새인들은 랍비, 즉 선생이라 칭함을 받기를 좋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급급했지므로 자신들에게 맡긴 양들을 돌아보는 일에는 등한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목자를 잃고 방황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화 있을진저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을 받아야만 됐고, 참 선지자의 세례 요한으로부터 독사의 자식이라고 책망을 들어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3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한 목자인 예수님께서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양식을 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세례 요한은 세상의 그 모든 것을 엄격하게 절제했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6장 27절에 보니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는 줄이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아멘. 네. 삯꾼 목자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을 합니다. 좁고 협착한 길이 아니고 넓고 큰 길로만 인도를 합니다. 그 결과 자신은 물론이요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도 영적으로 병들게 하고 곁길로 가게 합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썩지 않는 양식, 즉 영생을 위하여 일을 합니다. 넓고 큰 길로 아니라 좁고 협착한 길로 성도들을 인도하는 것이 참다운 목자요 참다운 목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대표적인 사람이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예요. 세상을 병들게 만들고 제자들 중에서도 손가락질을 받는 대표적인 인물이 가룟 유다예요. 이 가룟 유다는 그 밝은 빛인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한 번은 헌금하면서 돈을 훔치다 들켰어요. 예수님한테 들켰어요. 그러니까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자기를 고쳐달라는 거예요. 한순간 고쳐달라는 거예요, 자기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한순간 고쳐달라. 그러면 너희 의지는 어디 있느냐 이 말이에요. 너희 의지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룟 유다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가르쳐주고 타일러주고 했는데 그래도 못 고치고 그 헌금하여서 돈을 훔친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것이 목자의 심정이라는 겁니다. 그게. 예. 아니, 예수님의 그 따뜻한 사랑에 이끌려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그 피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 하나만 믿으시면 그것이 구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모두 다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밝은 무새 빛의 용사로 부르심을 받았고 마지막 때 추수꾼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일꾼 찾으실 때에, 참다운 목자를 찾으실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불러주십시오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참다운 목자의 음성을 알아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넓은 길이 아닙니다. 좁고 협착한 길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찬송가 71장을 부르시면서 준비한 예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